봐봐 안 됩니다.
난 또 누구라고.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우리 진주 강씨 상강문이요? 아따. 아, 그러시구나.
고생하네.
아니,
난 철쭉 나무 갖다 심어야 돼서요.
아니, 저, 예?
보고 하세요, 형님.
전 세계에 생중계 되는데 한번 한마디 하시죠. 상강문.
저희 진주강씨 상강문은 광이구 할아버님이 의병을 일으켜 아들인 봉영 할아버지와 의병 50명을 이끌고 자산을 털어서 금산 전투에 가셔서 전투를 하시다가 하루에 700명이 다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금산에 가면은 700의총이 있습니다. 700명이 함께 묻혀 있는 묘소가 있습니다. 거기에 묻혀 계시죠.
여기요, 보니까요, 저, 뭐라, 요, 진주강씨 상강문, 아, 항토문화유산으로 지정됐네요.
예.
한마디 해주시보시오.
나주시 향토문화유산 제 48호로 지정이 됐어요.
아, 이거 언제 됐나요?
이것이 있어 내가.
네, 아니, 그게 상관없어요. 예, 하여튼 상강문.
2018년인가?
네, 상강문이 됐는데.
그래서 상강문이 어떻게 상강문이냐면요.
예.
여기 이자 구자 할아버지가 의병을 일으켜서 의병대장으로서 50명을 데리고 가산을 털어서 금산 전투에 예, 가셨는데 23살 묵은 아들 봉자 영자 할아버님이 아버님이 전투에 가시는데 아들이 어떻게 집에 가 있겠습니까 하고 아들도 따라갔어요.
예. 이분이 의병 예. 출신이시구나. 예. 강보려. 네.
그래 이제 그 50명이 가가지고 700의총 거기서 700명이 하루에 다 전사해 버렸어요.
예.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남평문 씨 할머니.
아, 남평문 씨 열려.
할머니. 예, 그냥 우리 봉자 영자 할아버지하고 동갑이에요. 23살인데 사모제를 지내고 우리 산산에 가서 사모제를 지내고 거기서 자결을 하셨어요.
예. 예, 예. 아, 옛날에는 그게 대단한 것으로 생각했는데.
그런 예. 예, 그래서 그 선산 자결한 선산에서 무지개가 일주일간 그 사라지지 않고 솟아 있었다 하는 전설이 있어요.
아, 아, 전설, 설화적인 측면.
예, 그래서 이제 그 임금으로부터 이제 삼강문 하사를 받은 거예요.
아, 삼강문.
삼강문 그 충, 효, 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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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58년에 연려포상과
1858년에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임금으로부터 하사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삼강문. 진주관 삼강문. 아, 어, 어.
이번에 도비하고 시비 또 우리 자체 자금을 합해서 대대적인 그 보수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 이거 문화재 보수가 하려고 먼저.
예, 예. 5개월, 공사 5개월 동안 공사가 시작될 거예요.
예. 아, 그러시구나. 지금 공사 중인가 보네요.
예, 이제 오늘 시작했어요.
아, 그러시. 여기 이게 삼강문이나요?
이게 상강문이에요.
아, 이게 지정된, 문화재 지정된 거야.
예, 예.
아, 그러시. 어, 원형은 사진을 찍어 놓으셨나요?
예?
옛날에 있던 원형은 사진 찍어 놓으셨어요?
아, 그러죠.
아, 보관해야지. 그 영상도 찍어 놓으시. 아, 이게 여기 삼강문이구나. 예, 예. 2018년에 지정했네요.
예, 예. 18년.
2018년에. 예, 여기가 삼강문. 근데 이걸 뭘 모시는 거예요? 입회를,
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그 충효열이 다 모셔져 있지.
예. 아, 여기가, 아, 지금 여기 현판이요, 키가.
예, 열,
열려, 뭐, 예.
효자, 충신.
아, 충신이하고 문화재로 지정됐구나.
예.
항토문화유산으로. 아, 여기, 이거는 어찌인가요?
이제 사당.
사당.
스분을 모시는 사당.
사당.
사당도 상당히 오래된 것 같네요. 예.
예, 그래서 이것이 이 석글이 좀 썩고 그래서 대대적인 보수가 됐고.
예. 예. 오래된 건 다 썼지요. 아, 여기 마룻바닥이 감나무에서 아주 잘 돼.
그러지.
마룻바닥이 정말 잘해졌네요. 예. 이것이 진짜로더라니까, 이게. 이거 다 맞춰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살려야 될 거. 예, 예, 예. 여가 요 사제방죽이 쫙 있어가지고, 예?
화지 저수지.
예, 예, 예. 저수지.
화지리가 꼬다자 모치자.
아, 꼬다. 예, 연꽃.
아, 꼬다, 예. 그래서 화지리죠.
연꽃. 예.
그래, 이제 7월 달이면 연꽃이 만발하죠.
예, 연꽃 만발. 예. 예. 우리 종회장이시죠? 종회장.
예, 예.
그럼 무슨 파 종회장이신가?
진주강씨, 이자 구자 할아버지가 호가 모헌이에요.
예.
모헌공종회.
아, 모헌공종회.
예, 예.
그 몇 대손이나 되시? 중시조신 것 같군요.
그러죠.
예, 예, 예.
중시조죠.
아, 근데 저, 백일홍이 아주 오래된 것 같고.
저 몇백 년 됐죠.
예, 그렇게 저런 나무가 제대로 돼. 야, 이거 역사에 남는 세계적인 생중계를 했어.